보내고 계신가요? 아, 별로 안 뜨거운 것 같은데? 한 번 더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, 고맙습니다. 이렇게 한 해를 보내고 내일을 맞이하기 전인 지금 모두 가슴속에 하나씩 품어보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자, 지금 시간을 보니까 딱 일 분이 남았습니다. 일 분 지나면 여러분, 이천이십삼 년 끝, 이천이십사 년 시작. 어, oh my God.
자, 이제 청룡의 해를 맞이할 텐데요. 동양 문화권에서 요즘 각별한 존재죠. 자, 이제 저희가 이 청룡의 해를 앞두고 저희가 이제 카운트다운을 하기에 앞서서 지금 이제 몇 초 안 남았죠? 혹시 대표로 한 분 새해 소망 하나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네.
어, 네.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 새해에는 더욱더 우리 그 가장 중요한 건강 챙기시고요.
네.
항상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이제 저희가 카운트다운 본격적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.
그래. 두근두근.
아, 잠깐만. 갑자기 번호가 나올 거야.
두근두근. 두근두근.
너무 떨려요. 너무 떨려.
저 이런 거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.
네.
어, 좋다.
저희가 십 초부터는 같이 크게 카운트다운을 외치면서 이천이십사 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십오 초 남았습니다.
크게 외쳐주십시오.
여러분 다 같이.
자, 시작하겠습니다.
크게!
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. Happy New Year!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샴페인이라도 준비했었어야 되는 건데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의상이 지금 벌써 화려하게 네, 한 해를 맞이하는 아, 표정들을 보니까 너무 이천이십사 년이 기대가 되고 너무나 밝은 표정 너무나 보기가 좋습니다.
예. 아, 아.
아, 네, 여러분 한 번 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Happy New Year. 함께 오신 가족, 친구들, 그리고 옆자리 분들도 다 새해 소망과 사랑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이천이십사 년도 행복하고 건강하고 그리고 항상 음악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요. 저희가 여기서 강동구민 여러분들께서 새해 소망을 영상으로 한번 띄워서 함께 감상을 해보려고 하거든요. 영상을 만나보겠습니다.